이쯤에서 반짝인 것 같은데. 반짝! 그것은 금손어워즈 결과였고요. 그리고 저의 한 줄평입니다. 온앤온앤온. 헤어 부문부터 보시죠. 첫 번째는 원형 탈모 똥머리입니다. 이거 가파가 떠오르는 엄청 엽기적인 헤어인데? 보송보송 민들레꽃이입니다. 독특하면서도 에스키모, 민들레 등 컨셉 코디로 찰떡인데요. 더듬이 헤어입니다. 머리보다는 꿀벌 머리띠 모자 같은 헤어랄까? 선릿, 문릿 헤어입니다. 부드러운 곡선과 깔끔한 색상 톤으로 엘레강스하네요. 온앤온 픽, 말갈량이 사고뭉치 헤어입니다. 온앤온 픽은 제 마음에 드는, 제 취향에 맞는 픽을 선정을 해본 건데요. 남녀 모두 부드러운 은발이며 특히 엮이는 깜찍한 경단 헤어라서 강추드립니다. 역시나 온앤온 픽인 스테리 헤어입니다. 완전한 흑발 헤어로 마라벨 밤의 가발을 연상케 하는 깔끔한 헤어인데요. 헤어 근처에 반짝이는 이펙트도 포인트입니다. 성형 부문입니다. 코가 대단한 얼굴인데요. 서양인 코스프레 혹은 우솝 코디가 딱 어울리는 코믹한 얼굴입니다. 대충 생긴 얼굴 보자마자 떠오른 거 딱 한 분 계신데요. 누궁이 나름 괜찮은데요? 호문쿨루 성형입니다. 이 성형도 온앤온 픽입니다. 좀비, 사신, 악마 코디에 적절하게 잘 어울릴 컨셉 성형인 것 같습니다. 앙큼냥, 용맹냥 얼굴입니다. 당돌하고 귀여운 덧니가 포인트인 얼굴인 것 같습니다. 저거 사주 얼굴인데요. 먹눈 지루하신 분들 먹눈보다 삐죽한 귀여움이 가미된 이 얼굴 어떠신가요? 온앤온 픽입니다. 어제 울었어 얼굴입니다. 진짜 울다 지친 듯한 청순한 얼굴이라서 정말 제 취향입니다. 이거 꼭 살 거야. 다음은 펫 부문입니다. 코아 잼잼이인데요. 아니 이거 진짜 마치 코잼이 잘 뜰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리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또 튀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죠. 튀잉이랑 세트로 꾸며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 모험의 시작입니다. 미니미하고 깔끔한 코믹 메이플 스토리 주인공 펫입니다. 오 나의 뿌띠 여신님인데요. 굉장히 퀄리티 높아 보이는 메이플 3대 여신 펫입니다. 다음은 온앤온픽 도토리 수비대인데요. 동글동글 귀여운 다람쥐 펫들, 다람쥐 의상이랑 맞춤 코디 찰떡일 것 같습니다. 플레임 데빌입니다. 멋있지만 알고 보면 옹기종기 귀여운 표정의 데빌들 펫입니다.
다음은 의상 부문입니다. 사이버 플래닛, 펑키하고 미래지향적인 코디로 굽이 높은 워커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레버넌트 헌터 세트입니다. 정말 강력해 보이는 저 대거가 탐나는군요. 도원선이 저의 one pick입니다. 짝짝짝짝. 대현님이 직접 디자인해주셨죠. 우리 호영이 의상 찾았습니다. 다음은 해피 버스데이 세트인데요. 역시나 온앤온 픽입니다. 구라벨이 없는 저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세트 김장 가겠습니다. 레트로 마법소녀와 소년 세트입니다. 복고필의 코디인데 유니크하면서도 귀여움 최고입니다. 성야의 단죄자 세트, 무난한 듯 하면서도 시크한 너란 녀석 당장 사겠습니다. 지갑 가져가세요. 스무카 세트입니다. 동양화를 그대로 옮긴 듯한 고급진 한복 의상 세트인데요. 망토가 포인트 같습니다. 달려 달려 멍뭉카 세트! 소중한 사연을 담아낸 귀요미 원탑 코디입니다. 요거 온앤온 픽 무조건 사겠습니다. 돌의 정령 응원 세트인데요. 아르카나 세트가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반투명 컬러감이 좋은 정령 코디입니다. 오늘은 내가 락스타 온앤온 픽입니다. 진짜 여기저기 활용 가능한 파츠들이 많은 최고의 코디입니다. 스탠딩 마이크도 이쁘고 기타도 이쁘고 모자도 이쁘네요. 잿빛 도시에 빛나는 별입니다. 개인적으로 무기 원탑, 날렵한 칼이 정말 멋있는 코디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밤하늘 수묵 세트입니다. 아름다운 달과 두루마기가 인상적인 한복 세트인데 완성도가 정말 높습니다. 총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시당초 메이플의 잘못된 안내로 인해 신청했으나 억울하게 입구컷 당하신 분들도 많았고, 또 이번 선정 결과도 유저들의 투표 결과와는 별개로 지나친 개성, 겹치는 컨셉 선택으로 인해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뽑아본 부문별 온앤온 3pick을 공개하겠습니다. 온앤온 픽 헤어 부문입니다. 거칠면서 컬이 매력적인 차연 헤어입니다. 머리가 커 보이지도 않고 윤기도 적당한 남기 헤어에 실핀과 귀엽게 한쪽으로 묶은 역기 헤어입니다. 다음은 기존 마르벨 헤어 저리 가라의 퀄리티 랑랑 낭낭 헤어입니다. 아주 가벼워 보이고 무난해서 다양한 코디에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드러워 녹아버릴 것 같은 솜사탕, 달사탕 헤어입니다. 중단발 트윈 역헤어에 자연스러운 펌 남기 헤어다? 완벽하죠? 다음은 제가 뽑아본 성형 부분입니다. 분위기가 있지만 귀염성도 갖춘 물기 스며든 얼굴입니다. 은손 선정 축하드립니다. 다만 인게임에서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러블리한 코디러의 마음을 빼앗을 슈퍼스타 얼굴입니다. odd eye 컨셉으로 독특하면서도 특히 엠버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눈이네요. 깔끔하면서 시크함을 더한 잔별 얼굴입니다. 루아랑은 다르게 매력점이 큰 눈에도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 펫 부문입니다. 코잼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코잼도치 컨셉인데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 다음은 <laughs> 진짜 우리가 모두 아는 그때 그 친구들 세트입니다. 너무 재밌어요. 볼록한 배가 매력적인 우편부 아기새 펫입니다. 너무 귀엽잖아. 마지막으로 의상 부문입니다. 해골의 정원사 세트인데요. 쨍한 핫핑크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부위별로 놓친 부분 없이 완성도 100점짜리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흔치 않은 차분한 색상 톤에 섬세함이 돋보이는 빅토리아 세트입니다. 저는 특히 저 필기체로 멋지게 휘갈겨 있는 망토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지개와 파스텔을 테마로 한 파스텔 드림 세트입니다. 의상이 기존 케이프와는 다르게 앙증맞은 느낌이고 무기 또한 귀엽습니다. 저 또한 성형 부문에 출품하여 본선 진출하였으나 탈락, 저 짤싸. 과연 2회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다시 한다면 며칠, 몇 주를 투자해서 만든 훌륭한 작품들을 애써 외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요. 작품 만드신 분들, 열심히 투표하신 유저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온바.